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국 주식시장의 다섯 가지 주요 테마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태양광, 풍력에너지, 로봇, 반도체, 전력설비 테마가 각각 의미 있는 흐름을 보였는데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태양광 에너지와 풍력에너지 테마입니다. 최근 미국 공화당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 세제 혜택을 수정하는 법안을 내놓으면서 해당 법안이 재생에너지 부문에서 일정 부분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이 법안은 이천삼십 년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 태양광, 풍력, 배터리 부품 등에 대한 공제폭을 단계적으로 줄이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한투자증권은 이번 수정안으로 재생에너지 분야의 가장 큰 정책 리스크가 해소돼 태양광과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은 안정적인 수요가 기대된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풍력과 수소 분야는 일몰전 집중 투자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 정부가 태양광 보조금을 축소하겠다고 밝히면서 국내 관련 기업들의 반사이익 기대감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재생에너지 확대, 영농형 태양광 보급, 전기차 보급 확대 등 강력한 공약을 내세워 시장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이에 따라 한화솔루션, 오씨아이홀딩스, 파루, 대성파인텍, 에이치 현대에너지솔루션 등 태양광 주요 종목들이 급등했습니다. 예를 들어 대성파인텍은 종가 천백팔십사 원에 이르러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보였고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역시 약 삼십 퍼센트 상승하며 돋보였습니다. 또한 씨엠플러스, 씨에스윈드, 마린솔루션, 에스케이오션플랜트 등 풍력에너지 관련주들도 강한 상승세를 보여 태양광과 풍력에너지 산업 전반에 걸친 강한 상승 모멘텀이 이어졌습니다. 두 번째는 로봇 테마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삼 일 현지 시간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사우디 미국 투자 포럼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를 공개하며 큰 반향을 일으켰는데요. 머스크 씨이오는 앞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이 수백억 대에 달할 것이라며 개인용 로봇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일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영화 스타워즈 주요 로봇 캐릭터를 예로 들며 모두가 개인용 씨쓰리피오나 알투 같은 로봇을 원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휴머노이드 로봇의 경제적 잠재력은 현 세계 경제 대비 십 배 이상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이와 관련해 나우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원익홀딩스, 유일로보틱스, 티로보틱스, 두산 등이 이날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유진로봇은 이재명 대통령 후보의 미래기술특보 임명 소식과 맞물려 약 삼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로봇, 에이아이 관련 분야에 대한 기대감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준 셈입니다. 세 번째는 반도체 테마입니다. 어제 미국 뉴욕 증시에서 엔비디아가 오롯이 이천삼백삼십팔 포인트, 즉 오 점 육삼 퍼센트 급등하는 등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삼천사백삼십 포인트, 삼 점 일오 퍼센트 급등하며 시장 전반을 견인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가 사우디 정부 지원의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에 인공지능 반도체 일만 팔천 개를 공급하기로 한 소식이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에이엠디 역시 사 점 일 퍼센트 상승하며 동반 상승했으며 마이크론, 브로드컴 등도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국내 반도체 수출도 역대 최대치를 기록해 관련 업종에 긍정적 영향을 미쳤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 한 달간 반도체 수출은 전년 동기 대비 십칠 점 이 퍼센트 증가해 천백육십팔억 달러, 우리 돈 약 십육조 원대를 돌파했습니다. 이에 따라 에스케이하이닉스, 워트, 티씨케이, 한미반도체, 테크윙, 이오테크닉스 등 국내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동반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